안녕하세요.
수가 있어요.
아, 형 빨리 좀 해봐요. 빨리 좀. 늑대 너무 많아요 지금.
알았어, 알았어. 네, 우리 준비됐으니까 아이를 구출해주고 또 저는 여유롭게 상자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저기 여기는 4승리랐네요.
아, 왜 먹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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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여기서 또 나갈 때도 늑대
오,
정말 쉽죠?
아, 형 이것 좀 봐.
죽어라.
감.
야, 근데 이거 늑대 남은 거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바로 아이 한번 구출하자. 과연 저기 늑대를 안 잡고 아이를 구출하면 두 번째 아이를 구출하라고 뜰까요? 자, 아이가 오!
오, 오.
뜨네. 분명히 늑대를 남겼거든요? 근데 두 번째 아이가 또 떴습니다.
그래도 해당 영상은 진실이 맞습니다. 형 그럼 이 방법으로 나머지 아이도 다 구해봐요 저희.
근데 꾸몽아, 너 곰한테 안 죽을 자신 있어?
아, 잠깐만. 오케이, 달려 달려. 쏴 쏴 쏴 겁나 쏴 그냥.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여러분, 저 난생 태어나서 저런 거 처음 보는데요?
이 영상이 어그로 같아서 제가 가져왔죠.
와, 근데 진짜 저런 거 될 수도 있어. 하다 보면 저렇게 막 날아가는 것 같긴 했거든. 그럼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지?
네, 해봅시다. 제가 그래서 옆에 벽도 만들어놨어요.
아니, 벌써 벽을 만들었다니. 이거 완전 센스쟁이잖아.
<laughs>
아까 그 영상처럼 영상 보시면 여기 나무와 나무 사이 살짝 나무 사이 살짝 왼쪽입니다. 총을 들고 있어요. 자, 오른쪽 어깨를 살짝 뒤에서 밟으니까 미친 듯이 날아갔습니다. 자, 고고 준비됐나 코?
오케이. 물론이지 가. 응?
아, 잠깐만, 됐어요, 안 돼.
<laughs> 아니 가자.
4승리가 아니라 3승리인데요.
거기부터 살짝 뒤에서 기어봐.
우!
가자.
오, 12씩 올라. 근데 승리는 어디다 쓰는 거지?
가자.
잠깐! 아! 이거 테스트하다가 죽겠다! 아씨!
꺼졌어.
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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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네네네. 네네네, 말할게. 아니, 잠깐만. 우리 이거 연구하다 우리가 죽겠어. 빨리 나무 설치죠. 나무를 캐라.
나무 나무 나무.
나무를 캐라. 됐다. 와.
이거 통과하면 10승리를 준다는데.
죽는 줄 알았어, 진짜. 다시, 다시. 저희 수십 번, 아니, 수백 번을 해봤는데도 절대로 늑대가 죽지가 않습니다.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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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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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실패, 또 실패, 또 대체 언제까지 실패하는 거야? 이 영상은 실패작이야. 우리는 실패작이라고. 따라서 해당 영상은 거짓입니다.
아니 이게 거짓이라니. 될 줄 알았는데. 이거 99일밤에서 가장 사기적인 버그예요. 이걸로 똥비료와 나무를 무한으로 얻을 수 있죠. 제작대를 레벨 3까지 올리고 바이오 연료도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제작대 옆에 하나를 설치해 줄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영상에 나온 대로 따라해주세요. 나무를 두 기계 사이에 껴주세요. 그러면 비료가 무한 생산됩니다.
야, 코봉아, 저게 진짜 된다고?
아, 네, 근데 형 저거 진짜 절대 안 돼요.
아, 뭔가 될 것 같기도 한데 여러분 이거 진짜 이게 버그가 진짜 너무 신기하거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여기 아이언 일명 똥비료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볼게요. 살짝 겹쳐가지고
야, 얘들아, 이것도 맞잖냐?
응?
이거 정도는 해야지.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 똥비료 설치 설치했습니다.
야, 너 일로 와.
제가 여기 자루 안에다가 이렇게 또 나무를 준비해놨어요.
가자, 가자.
그래서 이제 한번 이거를 여기다가 영상에서 나온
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될까? 어? 아이, 뭐야, 자세가 잘못됐다. 에? 여러분 뭔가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야, 왜 안 돼 이거?
형 이거 제작대에 있는 나무만 얻어가는.
야, 이것도 되는 것 같았는데 영상에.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아무리 해도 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형은 이 똥이나 먹으라.
아이, 잠깐, 나한테 똥 뿌리지 마! 아무튼 여러분, 해당 영상은 거짓입니다.
이건 최강의 99일밤 사기 버그다. 내가 알려줄 팁은 오일 드릴이다. 오일 드릴을 모닥불 근처에 설치하고 신도가 몰려오면 드릴 안으로 숨어라. 그러면 공격은 안 받고 정말 쉽게 전멸시킬 수 있다.
여러분, 기지 안에서 신도들의 공격을 안 받는 건 이거 완전 핵팁이거든요.
와, 이게 가능하다고?
바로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이자.
그래서 저 지금 바로 이제 신도 왔거든요. 오일드릴을 해볼게요. 오일드릴 하고, 와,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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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뭐?
오, 너무 많아, 신도들이.
나가주고요.
여기다 뚫자.
잠깐만.
올라가기 위해서. 오, 죽겠다, 죽겠다.
<laughs>
그래서 어? 아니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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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나도, 아, 오, 들어왔다.
오케이.
어? 진짜 얘네들 우리 못 잡는데? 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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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지금 죽여.
저도? 야, 빨리 코마 너도 쏴.
네. 퓨. 오, 나간다.
요,
이렇게.
다 잡은 것 같은데.
응?
아하하! 어때요?
아, 네.
아니 신도들을 다 잡고 배고파서 죽으면 어떡해, 이 바보야. 한 마리 남았잖아.
하나.
아니 여러분 진짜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또 설치해놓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신도들 오면 진짜 그냥 이렇게 하면 신도들 공격 절대 못해요. 아, 이거 오일드릴을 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건 또 되게 놀랍습니다. 따라서 오일드릴을 활용한 영상은 진실이 맞습니다.
오케이.
오, 형 이거면 한 만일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왜 말이 없었냐고요?
만일이 뭐야, 10만일도 갈 수 있지 진짜.
아, 집중하고 있어서.
99일 밤에서 사슴을 완전히 삭제시킬 수 있는 버그다. 먼저 가지가 있는 나무를 하나 찾는다. 그리고 밤이 되기 직전 그 가지 끝으로 올라가라. 밤이 시작되면 5초 기다렸다가 땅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그 밤에 사슴이 아예 나오지 않는다.
잠깐만, 진짜 맞아? 네, 사슴이 안 나올 수 있어.
형 근데 좀 안 될 것 같아요. 사슴이 안 나올 수가 없죠.
99일 밤의 핵심이 사슴이구나.
맞죠, 맞죠.
지금 여기 가지가 있는 나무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밤이 되면 이렇게 나와서 나와서 이렇게 동안 딱 이렇게 그리고 나서 딱 내려 나타나지 않는다 이 말인가?
형 이거 진짜 되면 진짜 혁신인데요?
한번 바로 오늘 밤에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이제 밤 되기 5초 전입니다. 한번 나무에 올라가 있습니다.
가자, 가자.
5초를 해볼게요. 3, 2, 1. 5초 돌아다녀볼까?
진짜 안 나오네.
아, 이렇게 11차 밤이 지금 사슴이 아예 안 보이거든요. 혹시
저도 늑대밖에 안 보여요.
에? 진짜 됐다.
근데 사슴이 나왔어요.
뭐야, 사슴 나왔어?
진짜 사슴 나왔어요.
아, 뭐야. 아, 거짓이었잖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여러분, 사슴이 결국 나오고 말았군요. 아무래도 해당 영상은 거짓인 것 같습니다.
그래, 이게 될 리가 없지. 이건 국고밤의 다이아를 복사할 수 있는 버그야. 이걸로 요새 안에 최고급 상자방에 전투 없이 들어갈 수 있지. 방법은 난간을 타고 지붕 위로 올라가고 영상처럼 따라오면 돼. 다음 이 벽의 구멍을 찾은 뒤 점! 바로 다이아랑 이 상자방으로 텔레포트 돼. 통영 여기 테라스에서 시작하는 거 맞죠?
어, 맞아. 여러분, 여기. 오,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 잠깐만, 야, 늑대는 여기 어떻게 올라온 거야? 갑자기 내 옆에. 아, 갑자기!
뭐야? 오, 오, 잠깐만.
그래 막
오케이.
들어가. 자, 들어가자. 나 안 들어가지고.
안 들어가져요?
여기 막혔어. 저 지금 계속 앞으로 안 들어가져요. 여러분, 하지만 그렇다고 맨날 강제봉이 절대 아니죠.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 자, 꼬마, 내가 너 저 안에 들어가게 죽어.
죽어.
자루에 넣어준 대신아. 자, 콩이를 이렇게 상태에서 그대로 바로 부활했습니다. 꼬몽아, 너 부활됐어.
오, 뭐야? 들어왔어.
자, 루비 상자를 한번 열어봐.
오, 야미.
루비 상자를 한번 열어봐.